이 IMS한테 대기업 등으로 조성된 펀드에서 180억을 투자해.
렌터카 업체?
투자. 그냥 밑도 끝도 없이 투자해.
오케이, 오케이.
180억 밑도 끝도 없이 투자해.
오. 오.
그러니까 사실상 투자할 때부터 거의 자본 잠식 상태이고
재산보다.
아,
이제 23년 6월에 투자를 했는데요.
음,
그 뒤에 점점 점점 더 나빠졌어요.
음,
24년 말에는 자산은 344억밖에 안 남고 부채는 더 늘었잖아요.
네.
네.
1,548억으로. 그러니까 이 회사는 일단 기본적으로 재무 상태가 매우 불량한 회사다.
그러네.
아,
빚은 늘어나고 자산은 줄어가고.
예.
투자할 이유가 전혀 없다.
예. 472억 매출은 더 쪼그라들었고 적자는 여전히 31억이 나고 있는 이런 회사입니다.
줄었네요.
그리고 본인들이 이제 얘기했던 핵심 성장 파트 이런 것들도 2년 지난 동안 포기한 게 많아요.
네. 의문이 생기죠.
예.
네.
미쳤다고 180억이라고는 어마어마한 돈을 누가 봐도 저 깡통 회사에 들어갈 이유가 없잖아.
그렇죠.
근데 바보냐 대기업이? 너보다 똑똑하고 시민보다 똑똑해.
네.
왜 들어갔냐지.
그렇죠.
예.
어.
근데 이 대기업들이 가만히 보면 다 윤석열 정부에 들어서 뭔가 현안이 있는 회사들이에요.
와.
현이 있는.
그래요?
그러니까 정부에 뭔가 잘 보여야 되는 상황이
진짜.
음.
있었다는 거죠.
와.
음.
예.
얘나.
그러니까
과거에 박근혜 정부 때 약간 미르재단하고 약간 비슷한 구조일 수 있죠.
아.
예. 예.
최순실은 진짜 선량한 시민이야. 진짜 와.
비교하자면은
아, 너무해. 아니 이렇게 진짜 알뜰살뜰 다 해먹은 것 같아.
여러 군데에서.
이건 빙산의 일각에 불과할 거예요.
그러니까 빙산의 일각이죠.
네, 맞아요.
네, 그건 맞죠. 맞는데 너무한다는 거야.
네. 너무하지.
너무한다는 거야.
맞아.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어요. 누가 다 설계를 한 거야.
당연히 그렇겠죠.
그래서 기관을 움직이고 법인을 움직이고 다 설계를 한 거예요.
네,
그런데 그것으로 인한 수혜자가 누구냐 하면 김건희와 가까운 사람이에요. 이 두 가지는 내가 확신이 갑니다.
그렇습니다.
이건 확인이.
예.